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8월 3일 일요일 아침 시간이고요. 내일 두산에너빌리티 대응 방안 관련해서 영상 준비했는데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니까 여러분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지난 금요일장에 마이너스 6.25% 하락한 61,500원에 장 마감을 했는데요. 중요한 건 코스피 지수가 지난 4월 7일 이때 관세전쟁 이슈로 최대 낙폭을 보였던 이후로 지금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3.88% 하락하면서 다시금 3200포인트가 붕괴가 된 상황이었고, 이는 지금 현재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최대 낙폭을 보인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과연 다음 주에 이 하락 흐름을 그대로 이어갈지, 다시 한번 시세 전환하는 흐름이 이어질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먼저 앞으로 주가에도 좋게 작용할 수 있도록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먼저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알아볼 텐데요. 먼저 지난 금요일에 가장 큰 시장에 영향을 준 게 이 세제 개편 문제 관련해 가지고 그 부분이 가장 크게 작용한 걸로 확인은 되어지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에너지 정책과 앞으로의 수주 모멘텀 그리고 기술 경쟁력의 이 삼박자가 맞물릴 경우에는 분명히 다시 한번 강한 탄력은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우선 지난 금요일에 가장 이 주가에 크게 영향을 미친 세제 개편안 부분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슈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세제 개편이 폭탄이 됐다면서 잘 나가던 코스피 이 정부 들어선 이후 최대 낙폭을 보였다는 내용으로 이슈화된 내용, 세부 내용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부 내용 체크해 드리면 증시가 흔들린 가장 큰 요인은 정부가 지난 31일에 발표한 세제 개편안에 따른 투자 심리 위축이라고 밝혔고요. 지금 배당소득 분리과세 최고세율 38.5%로 시장 예상치보다 높고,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이 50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강화가 된 상태고요. 그리고 증권거래세율도 코스피는 0%에서 0.05%, 코스닥은 0.15에서 0.2%로 거래세율도 인상이 됐고, 법인세율도 최고세율 24에서 25%로 상향을 한 만큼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요인으로 꼽힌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는 지난달 한국 주식시장 상승을 이끈 동력의 한 축이 투자자 보호 강화를 위한 내용의 상법 개정안이 이 정책이었는데, 이번에 세제 개편안에 대한 실망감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주가에 마이너스 영향을 미친 것으로 확인이 되어진다고 밝혔는데요. 그래서 보면은 지난 금요일에 3.88% 하락한 코스피 지수가 3119.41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는데, 이는 미국발 글로벌 무역 갈등이 고조됐던 지난 4월 7일 이때 마이너스 5.57% 이후에 3개월 만에 최대 하락폭을 새롭게 체크를 한 상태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기관과 외인이 다시 한번 강한 매도세로 전환을 했다는 부분이 가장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 최근 들어 계속 박스권 흐름이라 좀 답답한 흐름 이어가는 상태인데, 중요한 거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저점 라인 대략 한 58,000원대 이 구간이 저항 지지선인데, 이 구간을 만약에 뚫고 내려가면은 그때는 다시 한번 신규 매수로 신규 타점으로도 노려볼 만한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좀 체크하셔야 될 거는 지금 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하락한 부분에 의해서 당분간 좀 시장 흐름에 따른 조정이 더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두산 에너빌리티한테는 외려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아무리 시장에서 누른다 하더라도 두산 에너빌리티는 앞으로 계속적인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력이라든지 전 세계적 메가 트렌드, 이 원전 전력 관련해서는 가장 대표적인 대장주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 말씀드리고, 이번 그 한미 관세 협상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은 게 아시겠지만 한화오션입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장에서도 대부분 다 하락을 했는데 한화오션만 2.94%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한화오션이 가장 크게 상승 마감했던 이슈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지금 조선업 관련해 가지고 협력 펀드 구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작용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 에너지 협력 관련해서 그 부분 펀드 관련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략 280조 원의 이제 새로운 이 원전 협력도 같이 동반은 될 거고요. 여기에서 가장 크게 호재로 작용할 부분 몇 가지 있는데 그 부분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지금 원전 관련 섹터는 지난 4월 7일 이후로 52주 신고가 74,100원까지 300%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구간은 여러분 충분히 어느 정도 예상하고 다시 한번 조정이 더 나오더라도 2차 파동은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 구간까지는 여러분 잘 대응하셔야 되는 부분 말씀드리고, 지난 우리나라 시간으로 토요일 오전에 끝난 미국 장에서도 원전 관련 섹터가 굉장히 좀 조정을 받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에 끝난 미 증시장에서도 나스닥이 마이너스 2.24% 하락했고, 다우지수도 마이너스 2% 하락하면서 지금 대표적으로 뉴스케일 파워 미국 원전 대표 기업인데 그동안 강한 상승 흐름 보이면서 계속 신고가 경신 랠리를 보이다가 지난 금요일장에 장중에 마이너스 15.46%까지 하락했다가 종가 기준 마이너스 11.56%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일 월요일장에 다시 한번 이 여파로 인해서 좀 더 조정 흐름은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염두하시고 대응하시면 되시고요. 오클로도 잠깐 보시면은 오클로 같은 경우도 지난 금요일장에 장중에 마이너스 8.28%까지 하락하다가 종가 기준 마이너스 5.9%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 원전 섹터도 그동안 단기간 좀 상승 흐름이 강했던 부분에 의해서 다시 한번 차익 실현 매물과 함께 매도 흐름이 좀 강했다는 거 알고 내일장에 대응하는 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시기적으로 조정 흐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강한 상승을 보일 강한 대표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이 기회라는 거 여러분 꼭 알고 대응하시고, 최근 호재 이슈 하나만 더 체크해드리면은 대미 투자에 원전도 포함이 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 웨스팅하우스 인수 재검토 하나라는 내용으로 이게 최근에 이슈화된 내용인데, 조선 반도체 자동차처럼 미국 직접 투자하는 것처럼 원전도 현지 직접 투자를 검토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나온 기사고, 원전 업계에서는 두산 직접 미국 공장 건설은 현실성이 낮아서 웨스팅하우스 인수를 검토할 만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미국 SMR 기업들의 주기기를 파운드리 형태로 제작하는 전략은 이미 추진 중으로 그런 부분만 보더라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앞으로 미국 내 이런 투자와 함께 웨스팅하우스 인수를 검토할 만하다고 이제 밝힌 내용인데요. 요 중요 부분 몇 가지만 잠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미 관세 협상에 따른 일환으로 한국 기업이 조선, 반도체, 자동차 분야에서 미국 현지 직접 투자와 기업 인수를 추진 중이라고 밝혔고요. 원전 분야에서도 직접 투자 전략이 논의 중인 가운데 원전 수출의 최대 걸림돌인 지적재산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웨스팅하우스 인수도 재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한미 간의 관세협상 테이블에서 원전 분야도 다른 제조업들과 유사한 현지 투자 전략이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다고 밝혔고요. 최근에 그 체코 원전 수주 과정에서 웨스팅하우스와 한국 측 간 지적재산권 분쟁이 마무리되면서 양측 협력 가능성이 열린 것도 인수설 부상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밝혔고요. 체코 원전 수주 사업에 참여한 두산 에너빌리티가 팀 코리아 일원으로 역할을 강화하고 있는 점도 고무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그리고 웨스팅하우스는 경영난으로 2005년, 2017년, 2022년 M&A 시장에 매물로 나왔었고요. 그때마다 한국은 두산 등이 인수를 시도했으나 실패를 했고, 체코 원전 수주 과정에서 지재권 논란을 겪으면서 웨스팅하우스 인수를 재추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지재권 논란으로 인해서 안 됐던 부분이 이번에 체코 원전 최종 계약과 더불어서 그 부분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웨스팅하우스 인수 여부를 이제 다시 한번 도전을 한다는 거고, SMR 파운드리 두산의 핵심 전략이면서 웨스팅하우스 인수론으로 재부상을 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두산이 반도체처럼 SMR 주기기 파운드리 형식으로 제작하려는 전략은 이미 체계적으로 진행 중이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국내 창원공장에서 글로벌 유일의 SMR 파운드리 기능을 확보하고 있으며, 미국 뉴스케일 파워를 비롯한 다수의 SMR 기업들과 협력해 주기기를 제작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등과 이미 이 SMR 주기기 협력 공급 계약이 다 체결이 돼 있는 상태이고요. 두산은 뉴스케일 파워 SMR에 적용할 12개 모듈을 이미 제작 중이며 곧 월 한기 생산 체계를 갖출 전망이고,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등과의 협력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다만 웨스팅하우스 인수 또는 한국 기업이 미국 내 시공 역할을 맡으려면은 기술 지적 재산권, 그리고 한미 원자력 협정, 미국 규제 당국의 승인 등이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는데, 특히 APR 1400 노형은 웨스팅하우스에서 자사의 시스템 기반으로 소유권을 주장해온 바 있어 이후 분쟁 요소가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기회가 한국 기업의 긍정적인 전략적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 출신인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향후 어떤 전략을 추진할지에 대한 관심이 좀 집중되고 있는 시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글로벌 SMR 파운드리 체계를 어느 정도 구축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SMR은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 제작을 해가지고 해외에서 직접 조립하는 형태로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미래 원전 산업의 핵심 SMR 파운드리로 해서 원전의 TSMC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크게 자리를 잡을 거기 때문에 현재 주가 조금 흔들린다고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긴 안목을 가지고 크게 보시면은 지금 현재 주가는 6만원대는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 지금 되려 이런 상황에서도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계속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높게 이제 목표가 제시한 데가 10만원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비해서 현재 6만원대면은 거의 40% 넘게 앞으로 상승 모멘텀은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되고, 원전 관련해서는 원전 르네상스라고 해서 짧게 1, 2년 보고 가시는 게 아니라 아무리 못해도 5년에서 10년 이상 안전하게 우상향하는 흐름은 분명히 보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대응하면서 앞으로 크게 여러분 자산 늘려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런 핵심 내용은 이번에 구독자에 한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앞으로의 일정이라든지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앞으로 정확한 대응 전략 이런 부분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 이 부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를 통해서 앞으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 알고 계시면은 안전하게 크게 계좌 사이즈 키우는데 도움될 수 있는 핵심 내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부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제목이 보이고 제목 아래쪽에 보시면 조그맣게 더 보기라고 보일 겁니다. 이 더보기를 터치하시면 바로 이 설명란으로 넘어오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파란색 링크가 보일 거예요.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시는 무료 혜택 신청하는 요 양식이 바로 뜹니다. 그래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거에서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되시고, 연락처 010 여러분 숫자만 정확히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요.
예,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두산 두 글자, 두산 에너빌리티의 두 글자 두산만 남겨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동의함 제출까지만 눌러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체크하는데 10초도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의미 있는 10초 투자하셔가지고 제대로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자리가 왜 기회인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면은 안전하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도움 드릴 거니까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체크해서 도움 받으시면 되시고, 그리고 두 번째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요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말 그대로 종가, 정규장 종가 부근 3시에서 3시 20분경에 종목 추천해드리고, 다음날 오전 9시에서 10시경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안전하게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추천을 드리는데, 요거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체크해 주시고, 왜냐면은 오전 타이밍 놓치면은 오후에는 좀 더 밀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오전에 정말 여러분들이 대응 가능하신 분들 체크해서 도움받으시면 되고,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 요거는 보유기간은 2주에서 4주 정도 보유했다가 좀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크게 수익 이제 실현한 종목이 거의 100% 넘게 수익 실현한 종목도 있는 게 요 섹터별 주도주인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 방산, 원전이 시장 주도주는 맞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AI라든지 뭐 스테이블 코인 아니면은 반도체 소부장 섹터도 굉장히 강한 종목이 있었고, 최근에 기술 수출로 제약 바이오 쪽도 최근에 가장 강한 섹터 중에 하나였는데, 그런 종목 추천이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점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세력들이 저점에서 매집할 때 재료가 살아있을 때 추천이 들어가면서 안전하게 최소 50% 이상 수익권에서 매도한다고 보시면 되시는 종목이 요 섹터별 주도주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체크해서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 소중한 자산 안전하게 키워드리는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조정 흐름으로 인해서 불안하신 부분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이는 어떻게 보면 단기 그냥 이슈로 인해서 하락한 부분이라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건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 안정적으로 우상향 할 수 있는 가장 큰 상승 모멘텀부터 해서 하반기로 갈수록 이 수주 랠리는 계속적으로 이어질 거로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정부 정책에 따라서 이 에너지 정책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메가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 원전이나 SMR, 가스터빈, 해상풍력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계속적인 수혜는 받을 거고, 하반기로 갈수록 좀 더 실적적인 부분 강하게 작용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되려 지금 6만원 이하로 떨어질 경우에는 다시 한번 굉장히 큰 기회라고 보시면 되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수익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과 동행하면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 해드리는 방향에 대해서 도움 드릴 수 있으니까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잘 활용하셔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고, 영상 제목 밑에 더 보기 눌러주시고 구독자 무료 혜택 체크하셔가지고 제출까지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 지금 PC나 노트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바로 제목 밑에 보시면은 무료 혜택 링크가 보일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잘 한번 체크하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동행하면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하시면 여러분도 이번 기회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통해서 더 좋은 소식 도움 드리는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